안 보이네. 아, 안녕하세요. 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가 잘 들리나요? 소리 들리시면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 손은 흔들어 주세요. 네, 잘 들린다는. 네. <clears throat> 네, 여기는 올림픽 공원입니다. 네. 어, 집에 있는 게 너무 근질근질거려서, 네, 밖으로 나왔어요. 밖으로 나와서 지금 공연을 한창 진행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저도 가서 좀 음악이 어떤가 직접 보고 싶어서, 네, 이렇게 왔습니다. 펜싱 경기장. 아, 저기다. 네, 어, 이거 찾아오기 쉽네요. 찾아오기가 쉬워요. 바람으로 강을 건너간다고요? 어, 어, 쏘이구나. 쏘리. 바, 바람으로 강을 건너가는구나. 가야지. 얼른 가야지. 나현, 나현, 안녕. 어, 지금은 비가 또 안 오네요. 뭐, 집에서 나올 때만 해도 비가 좀 쏟아졌는데. 어우, 청설모. 어우, 여기, 여기 저번에도 그렇고 차 타고 오는데 청설모가 보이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저기다. 여기로 들어간다. 다 왔다. 비가 또 오다 말다 오다 말다 그러네요. 한 번에 확 왔으면 좋겠는데.
영, 영앙들 단체로 보고 있습니다. 영앙, 영앙이 뭐야, 나야나? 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영앙들은 뭐지? 영앙들. 음. 아, 일루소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에 또 팬텀싱어 분들과 뭉쳐서 공연한 게 되게 너무 좋았어요. 어, 너무 오랜만이라 다들 반가웠고 감사합니다. 아, 여, 서울에는 오늘 하루 종일 비 온다고 돼 있더라고요. 어, 내일 오전까지는 온다고 돼 있었어요. 아, 떼약 빼시면 좋겠네요. 정말 날씨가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떼약볕으로. 감사합니다. 아, 저는 지금 공연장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거의 다 도착을 해서 가는 길에 피곤하신데 태길에서 눈 맞춰요. 아유, 제가 피곤한 게 문제인가요? 이게 또 먼 길 찾아오시는 게 더 힘들잖아요. 더군다나 세 시간이 넘는 그런 공연이었는데 거기 계속 앉아있기도 힘드실 텐데. 아휴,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와주셨는데 저 당연히, 당연히 인사를 드려야죠. 그쵸. 비 내리는 걸 누가 막을 수 있어요. 하하. 하, 저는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공연장이 보이네요. 공연장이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날이 많이 흐려요. 네. 비가 와야 할 텐데. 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네요. 형, 돈이 형. 네, 돈이 형. 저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쉽지만 벌써 공연장 입구로 왔기 때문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댓글을 봐! 댓글을 봤어요. 댓글을 봤단 말입니다. 그렇단 말입니다. 저는 가야 될 것 같단 말입니다.
가는 길에 인사드리고 싶어서 했습니다. <laughs> 형돈 형이 인-, 인라 키시면 되겠네요, 이제. 맞아, 바톤 넘길게요. 돈이 형, 해주세요. 바톤 넘기고 갑니다. 금방 갈게요. 수고하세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